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삼일 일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이 나의 주인인 것을 잊지 아니하고 내가 주님의 소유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날 현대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결코 어, 빼놓아서는 안 될 매우 심각한 문제 한 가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세상이 죄를 범하였을 때 과연 현대 교회가 이 세상의 죄를 책망할 수 있을까? 만약 교회가 이 세상의 죄를 책망한다면 이 세상은 교회의 도덕적 권위를 인정할까? 아, 매우 안타깝지만 오늘날 이 현대 상황에서 우리 교회들이 이 세상에서 도덕적 권위를 상실한 것, 그것이 사실이어서 매우 안타깝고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세상을 향해 교회가 도덕적 권위를 잃어버린 정도가 아니라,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는 어떠한가? 교회 안에 형제 자매가 죄악을 범하였을 때 과연 교회는 치리를 행하고 권징을 행할 만한 도덕적 권위를 교회 안의 형제 자매로부터는 그런 도덕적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가? 과연 교회 안에서 치리와 권징의 시행이 가능한가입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어, 바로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어, 교회에게 치리권을 부여하고 그 치리권에 근거하여 권징을 시행하는 바로 그 사실, 그 사실의 근거가 되는 성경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교회의 주인으로서 교회에게 치리권을 주셨고, 교회는 그 치리권을 가지고 어, 교회 안에서 노골적인 또는 고의적인 또 심각한 죄를 범하였을 때 그 형제를 이 권징할 수 있는, 이 권징해야 하는 그런 권위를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지요. 과연 오늘날 현대교회 중에 몇 교회나 이 십칠 절의 말씀처럼 행할 수 있겠는가입니다. 교회가 치리권을 행사하고 그리고 권징을 시행하는 것이 어느 정도로 중요한 일일까? 우리가 어, 기독교의 교리를 어, 이 교회론으로부터 이제 이 교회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어지는데, 기독교 교리의 교회론에서는 교회가 교회되는 세 가지의 절대적인 삼 요소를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가 신실한 복음 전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하지 아니하고 교회가 교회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어, 세례와 어, 성찬의 시행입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한 이후에 우리가 성찬을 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또 그 부활을 기념하고 어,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에게 세례를 계속 베풀지 않는다면 교회가 존속하고 지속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가 바로 어, 이 신실한 권징의 시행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치리권을 행사하여서 권징을 시행한다는 말은 교회 공동체를 세상 속에서 거룩한 공동체로 지켜나가고 세상의 죄악이 교회 공동체 안으로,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없도록 교회를 거룩하게 순결하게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치리권의 행사와 권징의 시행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권징을 시행하지 않는다면, 권징을 잃어버린다면 교회 안에 세상의 제약이 침투하여서 어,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일지라도 세속화되어진 세상으로 교회 공동체가 전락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교회에 맡기신 이런 치리권, 그 치리권에 근거하여 권징을 신실하게 행하는 것은 교회의 교회됨을 지켜나가기 위한 절대적인 이 세 가지 요소 중에 한 가지에 해당되어집니다. 십팔 절의 말씀이 바로 권, 이 치리권과 권징의 시행에 관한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과연 이 말씀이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 여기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할 때 이 너희란 어떤 개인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또는 개인들의 여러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교회를 가리킨 겁니다. 교회에 어떤 권세를 맡기셨냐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그런 권세를 맡기셨습니다. 이 표현 자체가 좀 모호한 표현이어서 마치 이 땅에서 하늘을, 교회가 이 땅에서 하늘을 조종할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이제 그릇된 뉘앙스를 갖기도 하지요. 교회가 이 땅에서 무엇인가 하늘의 어떤 권한을 조종할 수 있다라는 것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어, 교회에 맡기신 치리권과 그 치리권에 근거하여 권징을 시행하는 그 근거 구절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잘못 적용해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너희를 어, 교회 안에 어떤 지도자 또는 목회자에게 적용해서 마치 목회자에게 축복권이 있듯이 또 저주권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적용하는 것은 매우 부당한 성경 해석입니다. 이제 목사가 이렇게 축도를 행하면서 목사에게 축복권이 있듯이 또 저주권도 있다라고 여긴다면 아, 그것은 대단히 기독교 신앙을 뒤틀어 버리는 것이고, 이 십팔 절 말씀은 전혀 그런 말씀이 아니라 여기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이 말씀은 십칠 절과 연결되는 말씀이죠. 십칠 절에 이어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 교회에 말하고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라고 하여서 교회 안에 에, 이 범죄한 형제 자매가 어, 이 교회를 세상의 제약으로 더럽힐 때 그때 교회가 정당하게 치리권을 행사하여 정당하게 권징을 시행할 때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승인하시겠다라고 하는 어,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게 치리권과 그리고 치리권에 근거하여 권징을 시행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오늘날 현대교회가 상당히 상실한 모습이고 또 이것을 행사할 만한 그런 권위를 상당하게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의 교회됨이 능력 있게 지속되기 위하여 우리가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교회를 아끼는 마음으로 우리 교회가 이러한 거룩의 능력을, 거룩의 권세를 회복하기 위해 우리 모두가 다 각자 힘쓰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치리권의 행사 그리고 권징의 시행은 그러면 어떻게 시행되어야 하겠는가? 당연히 이런 치리권이 어떤 개인에 의해 개인적으로 행사되는 것은 절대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이 이 치리권과 권징이 어떻게 시행되어져야 하는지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은 기도입니다. 십구 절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 땅에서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어, 구한다. 이 기도하는 것이죠. 이십 절 말씀에 두세 사람이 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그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하나님을 향해 간구합니다. 기도인 것이지요. 과연 치리권과 그리고 권징의 시행을 어떻게 행할 것인가? 개인적으로 행하는 것이 결코 아닌 겁니다. 최소한 두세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것이죠. 즉, 개인적으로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어떤 이 협의회를 구성하든지 어떤 정당한 절차의 모임을 구성하여서 합심하고 기도하여서 이제 두 가지의, 두 가지를 통하여 하나님 인도함 받는 거죠. 두세 사람이 모이는 겁니다. 최소한 두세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것이죠. 어떤 협의회나 이것을 판단할 만한 모임을 구성하는 것이지요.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합리적인 이성을 가지고 판단하고, 그리고 합리적인 이성을 가지고 규칙을 정하고 교회법과 교회 운영 규칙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절차적인 과정들을 서로 협의하고 그 과정들을 따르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것을 기도하면서 하는 겁니다. 합리적인 이성을 통하여 정당한 과정을 진행해 갈 때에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죠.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가 우리의 양심과 이성과 합리적인 판단과 또 과정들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인도함 받고자 할 때에 성령께서 그 과정들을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치리권과 권징을 시행할 때 어떤 누구의 독단 또는 누군가의 선입견 또는 누군가 탁월한 한두 사람의 어떤 독자적인 어떤 이 결정, 그것에 의해 치리권과 권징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성과 양심을 가지고 가장 타당하고 가장 합당한 그런 원칙과 규칙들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합리적인 과정들을 밟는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우리 자신들을 내어 또 맡기는 것이죠. 이런 과정들을 통하여서 교회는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 속에서 구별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떤 면에서의 구별이냐면 세상의 제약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세상의 기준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세상의 판단에 영향받지 않도록, 오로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도록, 오로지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하도록, 오로지 하나님의 판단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어, 그와 같이 함으로 이 세상 속에서 교회를 거룩한 공동체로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은 나 자신의, 우리 각자의 개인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게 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항상 또는 언제든지 이 세상의 이 그릇된 판단 기준에 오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윤상원 목사도 죄인이고 우리 중에 죄인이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 한 사람의 독단적인 결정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최소한 두세 사람, 최소한 또는 때로는 최대한의 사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성과 양심을 가지고 합리적인 과정, 정당한 절차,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성령의 인도하심을 누림, 누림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룩의 능력을 회복하시고 우리 안에 죄악에 대하여 판단할 수 있는 도덕적 권위가 교회 안에 회복되어지고 이것이 나아가 세상을 향해 이 세상의 죄악을 책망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도덕적 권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 현대 이 시대의 이 한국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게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 중에 죄인이 아닌 자가 없습니다. 죄인이 아닌 자들이 어찌 죄악으로부터 자유롭게 온전하고 합당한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온전하신 결정 앞에 인도함을 온전히 받을 수 있겠는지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기를 너희 중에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며 두세 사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합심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사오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있사오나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지배받는 하늘 공동체가 될 수 있기 원하오며 세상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원칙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뜻에 지배받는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세상을 향해 도덕적 권위를 존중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스스로 거룩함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교회 안에 이 죄악을 책망할 수 있는 도덕적 권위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